나 중학교 3학년 때.
나 했다 소리 못 들었는데.
나 은경이 쌍수할 때 나도 했는데.
중학교 은경이 쌍꺼풀 할 때 너도 했었어?
응, 같이 했잖아, 나.
그날 같이 했어?
응, 응.
엄마랑? 아니 이상하네. 오늘 가만 보게 그전에도 쌍꺼풀 하나 있었는데 하나도 있노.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잘생겼나 했지 나는. 너도 했었나? 엄마랑 같이? <laughs> 거짓말!
진짜야. 할머니 나 쌍수한 거 몰랐어?
어, 몰랐어.
나 말 안 했잖아, 할머니한테.
그래.
응.
그러니까 나는 그냥 본 상태인가 싶었는데
아,
<laughs> 안 했구만.
나 했는데.
내 엄마 한번 물어봐야지.
엄마만 물어봐 이따가. 알았지? 나 진짜 했는데.
또 봐.
떴어.
<laughs> 요쪽은 조금 크고 요쪽은 조금 짧다.
안 한 거 같아? 잘못됐어, 수술이.
그랬대야?
응. 나 다시 하러 갔거든?
어.
근데 괜찮대. 그냥 이러고 살래.
그러고 살아래?
어.
그런 게 이제 한줄 모르지.
응.
예.
아무도 나와 쌍수한지 몰라, 말 안 하면.
그러니까, 어.
그치?
나도 지금 자꾸 바라보는데, 어? 내가 그래서 너 눈이 쌍꺼풀 한 것 같다 그랬지. <laughs>
할머니, 안 했어.
어? 그거 내가 또 한 거, 아이고, 쌍꺼풀 같이 눈이 이쪽 다 있어, 쌍꺼풀이.
어.
그전에도 있긴 했는데 그렇게 뚜렷 또 한 거같이 대가 수 있어.
음.
어, 하도는 안 했지?
안 했지. 아이고.
내가 엄마한테 물어봐야지.
알았어, 알았어.